경기도 화성시 국내 최저가 포스기, 카드단말기, 키오스크, 정수기, CCTV, 서빙 로봇, 인터넷 등 창업을 위한 소상공인 플랫폼입니다. 경기도 화성시에서 신규 창업을 하시는 사장님, 단말기 교체를 원하시는 사장님에게 꼭 필요한 국내 최저가 포스기, 카드 단말기입니다. 이제는 어느 매장에서든 현금 결제에서 카드 결제로 추세가 변하면서 원활한 매장 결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카드단말기, 포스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블루투스 단말기, 무선 카드 단말기, 2인치 카드 단말기, 분리형 2인치 카드 단말기, 3인치 카드 단말기, 포스 세트, 알뜰 키오스크, 21.5인치 키오스크 데스크형, 21.5인치 키오스크 스탠드형, 포스기 설치 및 필요한 카드 심사까지 한꺼번에 처리합니다. 서명 패드를 포함한 영수증, 프린트기, 마우스, 금전함, 키보드와 함께 구성되어 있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장에 반드시 필요한 CCTV 설치가 가능합니다. 각종 브랜드의 정수기 렌탈, 자율주행이 가능한 서빙 로봇도 무료 상담과 체험을 신청해주세요. 필요 서류 안내 및 가맹점 등록까지 신속한 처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 문의 주시면 진행 과정 및 필요 장비를 체크하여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담당 매니저가 설치부터 관리까지 책임집니다. 상담 문의 접수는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